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니모입니다. 오늘은 제비뽑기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골라주신 색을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선택을 해서 제 얼굴에다가 입히는 걸 할 거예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도 한번, 좋아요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은 여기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먼저 제가 파운데이션과 쉐딩 하이라이트까지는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색 조합을 골라주시면 되는데, 먼저 눈썹을 그려야 되는데, 눈썹은 일단 제가 멀쩡한 거를 하나 갖고 오긴 했어요. 멀쩡한 거. 멀쩡한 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이런 색으로 하면 좋겠다 싶은 거 색깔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연두, 파랑, 초록, 그리고 보라, 와인.
자, 이렇게 내려놓고 여러분들 번호 골라주세요. 번호. 4번, 4번. 보라색으로 눈썹을 그린다. 여러분들 보라색은 요걸로 하는 게 맞겠죠? 근데 눈썹에 얹으니까 그렇게 막 엄청 엄청 보라보라 하지는 않은 것 같아. 버스 정류장에서 저런 눈썹 하고 있는 사람 만나면 자연스럽게 피해야 돼. 야! 야, 너! 네가 골랐잖아. 네가 4번 하라 했잖아. 네가 골라놓고 왜 그러니? 자, 다음은 아이섀도우 눈두덩이에 올리는 색깔을 고를 겁니다.
브라운을 넣고 연두, 와인, 노랑, 그리고 초록, 파랑.
다시 사다리 탑니다. 여러분들 번호 불러주세요. 번호 3번 갑니다. 따뚜. 3번은 파란색. 파란색이 걸렸습니다. 파란색으로 아이섀도우 할 거예요. <laughs> 그거 같은데? 딴 따란 따란 딴 딴 따란 따란 딴. 그거 뭔지 알아요? 그거 알아요? 딴 따란 따란 딴 딴 따란 따란 딴 따단 딴 따다다단 이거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딴 따란 따란 딴 딴 따란 따단 따단 딴 딴 따다다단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뭔지 알아요? 맞아, 셀럽파이브, 셀럽파이브. 셀럽은 클럽에서 스테이크 썬다고요. 딴 딴 딴 딴 그거 같잖아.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따다다단.
셀럽은 뉴욕에서 스테이크 산다고요.
셀럽은 클럽에서 스테이크 썬다고요. 딴 딴 딴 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화장이에요. 이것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화장이니까. 그 다음에는 요 언더에다가도 색깔을 칠할 거예요. 원래는 같은 색으로 하는데 오늘은 좀 다른 색으로 해볼까 합니다. 자, 저는 언더는 흰색으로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색깔은 무엇입니까? 6번 시작! 뜬뜬 뚜르든 뜬뜬 뚜르든 짜자잔! 6번은 갈색! 갈색으로 하지롱. 그나마 제일 무난무난스한 갈색으로 할게요. 갈색 괜찮은데? 갈색 괜찮아. 봐요. 갈색 괜찮죠? 언더 갈색. 어때요? 괜찮죠? 다음에는 블러셔 할 건데요. 블러셔는 여러분들 제가 가지고 온 게 있어요. 쉐딩용 갈색, hot pink. 이건 진짜 무적의 hot pink예요. 그 다음에 제일 무난한 이런 누드톤, 빨간색, 연보라색. 제 옷 색깔이에요. 번호 골라주세요. 1번. 봐요. 진짜 완전 연보라색이죠? 번호 골라주시면 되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롱은 엄청나게 길게 제가 마스카라를 할 겁니다. 그러한 제품을 제가 들고 왔어요. 롱 래쉬를 하는 제품을 들고 왔고요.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볼륨은 엄청 두껍게 할 거고 마스카라를 보통은 일반적으로 할 겁니다. 3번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따 따다다다다. 한쪽 눈만 하게 해줘요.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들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죄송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한쪽 눈만 하게 해주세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단계는 립이에요. 보라색, 갈색. 이것도 갈색이에요. 이것도 갈색인데 약간 누드한 갈색. 이거는 엄청 hot pink 컬러. 엄청난 hot pink.
오렌지. 엄청 흰색입니다. 이거는 또 엄청 까만색이에요. 여러분, 엄청 까만색입니다. 자, 이렇게 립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번호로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또 골라가지고 할게요. 여러분들 또 번호. 아이고, 또 왜 자꾸 나 이걸 계속 움직이는 거야. 정말로 바보 같아. 번호 가세요. 몇 번을 할까요? 몇 번을 뽑을까요? 몇 번을 할까요? 몇 번을 할까요? 4번? 4번 할까요? 뒤로 가죠. 앞으로 가야 되는데 뒤로 가죠. 그것은 바로 보라색이기 때문이죠. 아, 흰색 안 걸렸죠. 어떡하면 좋아. 예쁜 보라잖아. 어머, 어떡하면 좋아. 야, 되게 얄밉대. <laughs> 이때까지 저 방송할 때 여러분들 저 많이 괴롭히셨잖아요. 오늘 한 번쯤은 조금 멀쩡한 거를 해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요? 보라색 발랐습니다. 근데 보라색 느낌이 조금 덜 나가지고 약간 섀도우를 살짝만 얹어볼게요. 미니 언니 오늘 그 메이크업하고 나가실 건가요? 제가 미쳤나요? <laughs> 안 나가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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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이틀 보시나. 안 나가죠, 안 나가죠. 아주 안 나가죠. 네, 여러분들이 오늘 골라주신 제품들로, 색깔들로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오늘 살짝 의도치 않게 살짝 보라보라한 메이크업이 되었어요. 옷도 제가 예상한 것처럼 이렇게 보라색을 입고 왔네요. 그래서 눈썹도 보라색, 볼도 보라색, 입술도 보라색 이렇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오늘 재밌는 메이크업 되셨나요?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